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강예슬 전문가입니다. 이 소식 들으셨나요? 다음 주 주가에 바로 반영될 수 있는 호재를 가져왔습니다. 금요일장 양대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 한미 통상협상 불확실성이 더해져 낙폭이 크게 나왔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는 굳건히 버텨주었고, 한서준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박스권 하단 오만 구천 원 부근만 이탈하지 않으면 충분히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러한 흐름 속에서 원전 대형 프로젝트를 따냈습니다. 루마니아? 다소 낯선 곳일 수 있는데요. 에이아이 발전으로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지금 이 소식과 함께 최근 수급 흐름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한수원과 손잡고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 일 호기용 증기발생기 습분 분리기 교체 공사를 수주했습니다. 사실 이미 지난해 현지 원전기자재 설계 제작 인증을 확보하고 피더관 공급 계약까지 체결하며 차근차근 준비해 왔습니다. 이런 선제적 움직임이 이번 수주로 이어진 건데요. 루마니아만이 아닙니다. 두산은 캐나다, 이집트, 중국 등에서 이미 원전 프로젝트를 연이어 수주해 왔었는데 에이아이 발전으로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원전이 다시 각광받는 흐름을 정확히 읽고 선제적으로 대응해온 결과죠. 올해부터 연 사조 원 이상 원자력 수주를 목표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일조 삼천억 원 투자를 진행하며 공급망 확대와 설비 혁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신규 원전은 물론 해체, 사용 후 핵연료 운반, 저장 용기까지 영역을 넓히며 글로벌 원전 강자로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장 스토리를 뒷받침하는 건 최근 기관과 외국인 수급 탄력이겠죠. 기관은 하락 구간에서도 꾸준히 매집을 이어가며 흐름을 이끌고 있고, 외국인도 단기 조정 후 다시 기회를 살피는 모습입니다. 덕분에 주가는 단기 조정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으며 박스권 상단 돌파는 시간 문제라는 분위기가 시장 전반에 퍼지고 있습니다. 루마니아 수주라는 굵직한 모멘텀에 수급까지 받쳐주면서 중기적 상승 탄력을 기대할 만한 구간에 들어섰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계속되는 호재성 뉴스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제자리 걸음인데다 시장의 변동성까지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시장의 흐름을 잘 보시게 되면 수급이 강하게 유입되고 있는 종목 테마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시장은 늘 같은 패턴을 보여줍니다. 이미 치고 올라간 섹터와 테마가 있으면 반드시 그 뒤를 따르는 제이, 제삼의 섹터와 테마들이 나오죠. 금리 인하의 기조가 확정되는 하반기엔 제약바이오 섹터가 대장이라는 건 누구나 공감하실 겁니다. 자, 그 안에서도 이러한 상승을 가장 먼저 이끌었던 테마가 바로 비만 치료제죠.
대표적인 예가 펩트론입니다. 불과 일 년 만에 주가가 이만 원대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무려 십육 배 이상의 성장을 보인 종목인데요. 천만 원만 투자했어도 이억에 가까운 수익이었을 겁니다. 이러한 펩트론을 시작으로 디앤디파마텍, 일동제약, 인벤티지랩 등 많은 종목들이 신고가 근처까지 올라오면서 비만 치료제 시장의 파급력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중요한 건 비만 치료제가 끝나면 시장의 다음 사이클은 어디를 바라볼 것인가입니다. 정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바로 알엔에이 치료제인데요. 최근 올릭스가 가파른 상승을 보이며 알엔에이 치료제 시장의 성장 잠재력을 다시 한번 더 각인시켜줬습니다. 반짝이는 호재가 아니라 글로벌 빅파마들이 줄줄이 알엔에이에 돈을 몰아넣고 있다는 내용들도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로슈, 사노피, 일라이릴리, 화이자 등등 대부분의 글로벌 빅파마들이 지금 알엔에이 치료제 연구와 상용화 투자를 빠르게 확대하고 있습니다. 관련 자료를 보시면 알엔에이 치료제 시장의 규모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임상 파이프라인과 매출 전망치 또한 업계에서 이례적이라고 평가할 만큼 엄청난 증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기존 항체나 단백질 치료제는 특정 세포를 표적해 제거했다면 알엔에이 치료제는 특정 세포의 유전자 뿌리, 다시 말해 그 원인부터 제거해서 발생을 억제해버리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게임 체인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집중해야 할 건 뭘까요? 바로 제이의 올릭스, 아직 시장 레이더에 잡히지 않은 알엔에이 관련 소형 바이오주입니다. 국내에서 알엔에이 관련 기술로 글로벌 빅파마의 실제 기술 이전까지 성공한 기업은 단 두 곳뿐인데요. 바로 알지노믹스와 올릭스입니다. 영상에서 제가 알지노믹스의 기술 이전에 대해선 말씀을 드렸었죠. 이십오 년 오월 알엔에이 편집 플랫폼 기반의 청각 손실 치료제를 일 점 구조 원 규모로 계약했는데요. 다만 알지노믹스는 아직 비상장 기업이라 일반 투자자분들이 직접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렸던 게 있죠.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집중해야 할 알엔에이 기업이 두 개 있다. 하나는 시총 일조 원, 하나는 시총 일천억 원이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익숙하실 겁니다. 여기서 말씀드렸던 시총 일조 원의 기업이 바로 최근 상한가로 인해 시장에서 존재감을 제대로 증명해낸 올릭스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뭘까요? 바로 아직 시장에 잘 알려지지 않았고 이제 막 출발선에 선 시총이 일천억 안팎인 후발주자입니다. 제가 직접 아이알팀과 통화하고 자료를 확인한 결과 중장기 성장 가능성이 충분할 뿐더러 올 하반기 텐베거 후보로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든 종목인데요. 이 기업이 아직은 시장에 관심을 제대로 못 받고 숨어있는 상태인데다 펩트론이나 올릭스가 초기에 그랬듯이 시총이 작은 기업일수록 한번 불이 붙으면 폭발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외국인 매수세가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 모습도 확인이 좀 됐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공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해당 종목이 아직 시가총액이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 구체적으로 언급하면 시세 왜곡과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올릭스도 최근 상한가가 나오면서 시장에 공개가 됐기 때문에 이제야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지만, 제가 영상에서 해당 종목을 대놓고 말하면 선취매 의혹부터 시작해서 주가를 조장하는 세력의 사주를 받았냐는 등 다양한 논란이 생기기 때문에 시원하게 말씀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려 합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뜨거운 성원 덕분에 채널이 한층 더 성장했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함께 도약할 수 있도록 구독 꾹 눌러주시고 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신 분들께 자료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자라는 게 인증이 된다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할 예정이니까요. 꼭 받아가셔서 올 하반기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비만 치료제 다음 대장은 알엔에이 치료제입니다. 올릭스의 상한가는 신호탄일 뿐이고 상승이 시작되면 가장 폭발적으로 움직일 텐베거, 바로 이 종목일 거라고 저는 좀 보고 있거든요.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강예슬 전문가였습니다.